우리의 삶은 선택에 의해서 결정된다 라는 말에 이의를 제기하실 분은 아무도 없을 겁니다. 결국 우리 매 순간에 결정했던 그 선택이 우리의 인생을 여기까지 이끌어오게 되었지요. 아침에 옷장에서 무슨 옷을 입을까에서부터 삶의 중요한 결정들, 직업이나 배우자에 이르기까지 우리의 선택이 우리의 삶의 방향들을 결정해온 것이 사실입니다. 성경에도 수많은 선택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죠. 그 가운데 우리 주님은 좁은 길과 넓은 길을 말씀하시면서 좁고 협착하더라도 좁은 문으로 좁은 길로 가라고 우리에게 도전하고 있죠. 성경에는 두 개의 명령으로 이루어져 있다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do와 do not입니다. 그 가운데 무엇을 선택하느냐에 따라서 우리의 영원한 생명이 결정되기도 하지요. 오늘도 우리는, 그리고 이번 주간에도 우리의 남은 인생에도 수많은 선택과 결정을 하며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무엇보다 우리의 선택이 하나님 기뻐하시는 뜻과 일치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내가 선택한 그 모든 순간순간의 일들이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내 인생을 정말 가치 있고 복되게 하는 일에 쓰임받는 선택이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도 우리를 선택의 자리로 초대합니다. 함께 이 선택에서 하나님 기뻐하시는 길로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예레미야 십칠 장 일 절에서 십일 절 말씀입니다. 유다의 죄는 금강석 끝 철필로 기록되되 그들의 마음판과 그들의 제단뿔에 새겨졌거늘 그들의 자녀가 높은 언덕 위 푸른 나무 곁에 있는 그 제단들과 아세라들을 생각하도다. 들에 있는 나의 산아, 네 온 영토의 죄로 말미암아 내가 네 재산과 네 모든 보물과 산당들로 노략을 당하게 하리니 내가 네게 준 네 기업에서 네 손을 뗄 것이며 또 내가 너로 하여금 너의 알지 못하는 땅에서 네 원수를 섬기게 하리니 이는 너희가 내 노를 맹렬하게 하여 영원히 타는 불을 일으켰음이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무릇 사람을 믿으며 육신으로 그의 힘을 삼고 마음이 여호와에게서 떠난 그 사람은 저주를 받을 것이라. 그는 사막의 떨기나무 같아서 좋은 일이 오는 것을 보지 못하고 광야 간조한 곳, 건건한 땅, 사람이 살지 않는 땅에 살리라. 그러나 무릇 여호와를 의지하며 여호와를 의뢰하는 그 사람은 복을 받을 것이라. 그는 물가에 심어진 나무가 그 뿌리를 강변에 뻗치고 더위가 올지라도 두려워하지 아니하며 그 잎이 청청하며 가무는 해도 걱정이 없고 결실이 그치지 아니함 같으리라. 만물보다 거짓되고 심히 부패한 것은 마음이라. 누가 능히 이를 알리오마는 나 여호와는 심장을 살피며 폐부를 시험하고 각각 그의 행위와 그의 행실대로 보응하나니. 불의로 치부하는 자는 자고새가 낳지 아니한 알을 품음 같아서 그의 중년에 그것이 떠나겠고 마침내 어리석은 자가 되리라.
오늘 본문 말씀은 우리에게 중요한 선택의 기로에서 하나님 기뻐하시는 뜻으로 나오라고 요청하고 있습니다. 두 가지의 길, 복과 저주를 보여주고 있지요. 마치 시편 일 편 말씀을 읽는 것과 같은 느낌이 들 정도입니다. 순서는 바뀌었습니다. 저주가 앞에 오고 복이 뒤로 갑니다. 오 절 육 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무릇 사람을 믿으며 육신으로 그의 힘을 삼고 마음이 여호와에게서 떠난 그 사람은 저주를 받을 것이라. 그는 사막의 떨기나무 같아서 좋은 일이 오는 것을 보지 못하고 광야, 간조한 곳, 건건한 땅, 사람이 살지 않는 땅에 살리라. 저주의 길을 따르는 사람의 세 가지 특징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이 아니라 사람을 믿고 의지하는 것이다. 둘째는 자기 육신, 지혜, 능력, 지위로 힘을 삼는 것을 곧 저주의 길이라 합니다. 세 번째로 마음이 여호와에게서 떠난 것, 그 상태, 그것이 저주의 길입니다. 마음이 여호와께로부터 떠났다는 것은 곧 우상숭배를 의미하는 것이고, 그들의 마음 중심에 하나님이 아니라 세상의 것이 자리하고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유다는 보이지 않고 형상은 없지만 온 만물을 통치하시고 다스리시는 하나님보다 눈에 보이고 경험할 수 있는 우상들에 더 집착을 했습니다. 유다는 영원한 복과 영생을 주관하시는 그 하나님보다 육체의 필요를 채워주는 다산의 신, 풍요의 신, 아사레, 아, 아세라에 더 집착했던 것입니다. 마치 우리가 영원한 진리 그리고 하나님의 뜻과 영생보다는 눈앞에 있는 이익에 더 쉽게 마음과 눈이 팔려가는 것과 비슷한 것 같습니다. 이에 대해서 하나님은 분명한 선언을 하십니다. 사막의 떨기 같은 인생이 될 것이다. 두렵고 외로운 길이 될 것이다. 심판의 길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인생이 황무지가 됩니다. 이 세상의 신, 맘몬과 물질을 나의 주인으로 삼고 그것에 경배하면 그 인생의 끝은 허망한 배반의 길, 그리고 버림받는 길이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길이 그 길만 있는 것이 아니었지요. 복받는 자의 길이 있었습니다. 칠 절 팔 절을 읽겠습니다. 그러나 무릇 여호와를 의지하며 여호와를 의뢰하는 그 사람은 복을 받을 것이라. 그는 물가에 심어진 나무가 그 뿌리를 강변에 뻗치고 더위가 올지라도 두려워하지 아니하며 그 잎이 청청하며 가무는 해에도 걱정이 없고 결실이 그치지 아니함과 같으니라. 아멘. 여호와를 의지하고 의뢰하는 사람, 그런 사람을 복 있는 자라 말하지요. 시편 일 편에 복 있는 사람은 라고 말씀할 때 그 고백과 역시 동일합니다. 그는 마치 물가에 심겨진 나무와 같아서 그 잎이 푸르고 때를 따라 열매를 맺게 됩니다. 무엇보다 가뭄이 와도 걱정이 없게 될 것이라. 여러분, 우리 인생에는 때때로 가뭄이 오기도 하고 원치 않는 큰 어려움과 시련을 만나기도 합니다. 그럴 때도 두려움이 없고 걱정이 없는 인생은 무엇입니까? 복받은 사람, 곧 여호와를 의지하고 여호와를 신뢰하는 사람이라 말씀하십니다. 우리 인생의 뿌리가 은혜의 생수이신 하나님께 깊이 박혀 있을 때 온전한 승리, 온전한 복된 삶을 살 수가 있습니다. 우리 주님을 의지하고 붙들면 걱정도 염려도 없습니다. 영화로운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여러분, 어디로 가시겠습니까? 무엇을 선택하시겠습니까? 어떤 인생을 사는 것이 진정한 복이겠습니까? 물을 필요도 없는 너무나 당연한 답이 우리 앞에 있습니다. 그 길로 가되 매일 매순간 하나님의 그 말씀 위에 견고히 설 수 있도록 우리의 영적 주파수가 늘 그리스도께로 맞춰져 있고 하나님의 말씀에 의해서 순종하고 살아가는 복된 인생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의로우신 하나님의 빛 앞에 서면 그 어느 것도 숨길 수 없는 벌거벗은 채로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의 본질이 다 드러납니다. 구 절에서 십일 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만물보다 거짓되고 심히 부패한 것은 마음이라. 누가 능히 이를 알리오마는 나 여호와는 심장을 살피며 폐부를 시험하고 각각 그의 행위와 그의 행실대로 보응하나니 불의로 치부하는 자는 자고새가 낳지 아니한 알을 품음 같아서 그의 중년에 그것이 떠나겠고 마침내 어리석은 자가 되리라. 만물보다 심히 부패하고 더러운 것이 사람의 마음이라 그랬습니다. 우리는 근본적으로 성선설은 우리에게 일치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성악설을 믿는 것이 맞습니다. 우리는 이 세상 만물 중에 창조주의 뜻을 거역하며 살아가는 유일한 존재입니다. 모든 만물들은 창조주께서 지으신 그 질서 그대로 움직이지만 사람은 하나님의 형상, 자유의지대로 지음받은 그 축복을 오용해서 선악과를 범하고 하나님을 불순종하고 떠나버림으로 인해서 모든 인류는 태어나면서부터 악한 존재가 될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우리의 마음속에 기본이 부패하고 거짓된 것입니다. 이것을 깨닫는 것이 하나님께로 돌아올 수 있는 출발입니다. 이것을 제대로 알아야 주님 말씀 아니고서는 우리가 어떤 어, 모양, 어떤 노력, 어떤 도덕적인 수고와 우리의 경건함으로도 깨어있을 수 없다는 사실을 시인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마음이 이와 같이 거짓과 부패하다면 우리가 자랑하는 도덕, 알량한 양심, 그동안 우리를 치장해왔던 그 모든 겉모습, 그런 것들은 다 헛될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 주님이 바리새인들의 그 외식, 그들의 경건해 보이는 모습, 그 속에 있는 악을 회칠한 무덤으로 표현한 것처럼 우리 안에 있는 이 불의함을 우리가 부인하기가 힘듭니다. 우리 하나님은 우리의 심장을 살피시고 내 속의 모든 것을 아시는 분이십니다. 그렇다면 숨길 필요가 있겠습니까? 그렇다면 우리에게 무슨 거짓이나 위선이 필요하겠습니까? 오로지 하나님 한 분 견고하게 붙드는 것입니다. 주님만 의지하는 것입니다.
일반적으로 신앙의 연조가 깊어질수록 신앙에서는 점점 더 익숙해지고 습관적 신앙에 빠지기가 쉽습니다. 늘 예배하고 늘 하나님 안에 있다 하는 자가 오히려 하나님 앞에 바로 서지 못하는 내 속에 있는 부정함과 악을 소유하기도 하는 것입니다. 나는 연약합니다. 섰다고 생각하면 넘어질까를 두려워해야 합니다. 그래야 자기 알도 아닌 알을 품고 수고하고 애썼던 자고새처럼 헛된 인생을 살지 않을 수 있습니다. 세상의 의나 인간의 공로는 순식간에 사라지게 될 것입니다. 그것은 불로 연단할 때 다 사그라질 것들입니다. 오로지 정금과 같은 믿음, 하나님 한 분 바라보는 믿음만 우리를 온전히 주님 앞에 서게 할 것입니다. 부활의 주님께서 라오디게아 성도들에게 경고한 것처럼 안약을 발라 우리의 눈을 밝게 하고 우리의 벌거벗은 것과 수치됨을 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늘 깨어 있어야 합니다. 목사된 저는 더욱더 종교적이라고 하고 늘 하나님 앞에 살고 성도들과 함께 살아가는 저는 더 자주 넘어지고 더 자주 쉽게 실패하는 것 중에 하나입니다. 저와 함께 깨어 있으십시다. 두려움으로 하나님 앞에 우리 자신을 돌아보아 날마다 정결함과 거룩함으로 살아가십시다. 우리 앞에 있는 두 개의 길, 선택할 수 있는 기회가 있을 때 늘 하나님의 말씀, 주님을 의지하고 복된 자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존귀하신 하나님, 형식과 거짓된 신앙으로부터 우리를 온전한 진실함으로 거룩함으로 이끌어 주셔서 하나님 기뻐하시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가게 도와 주시옵소서. 일평생 주님의 은혜만 의지하며 주의 약속을 붙들고 승리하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이 프로그램은 시청자 여러분의 소중한 후원으로 제작됩니다.